마침내 자신의 차례가 되어 포토존에 기분 좋게 오른 임영웅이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그를 향해 기자들이 큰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포즈를 취하던 임영웅에게 기자들이 마스크를 벗어달라고 무턱대고 요구한 것이죠.
오놀라워라.
인기상이 가장 받고 싶었다. 100% 팬투표로 이루어지는 상들은 항상 너무 감사하다. 자신을 좋아해주는 팬들밖에 모르는 팬바보라고 잘 알려진 이 가수는 바로 임영웅입니다. 최근 팬바보 임영웅은 인기의 한계를 초월하고 있는 중인데요. 2021년 4월 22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임영웅 자랑 뽕숭아 학당 영상은 현재 100만 조회수를 넘었습니다. 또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는 현재 조회수 4,800만 뷰를 돌파했죠. 게다가 KBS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메인 OST인 사랑은 늘 도망가 관련 유튜브 영상은 총 3,600만 뷰를 넘기는 등 놀라운 기록 중입니다. 이렇게나 대세 중의 대세인 임영웅을 수많은 네티즌들은 그의 이름 앞에 진짜 히어로는 수식어를 붙이고 있는데요. 평소 그가 보여준 인성과 선행을 두고 붙여진 것이죠. 얼마 전 그는 서울 올림픽대로 반포대교 인근에서 일어난 교통사고 현장에서 의식을 잃은 환자를 살려 네티즌들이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또 한 번 놀라운 행동으로 온라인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진행된 제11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레드카펫 행사 도중 일어난 일이었죠. 마침내 자신의 차례가 되어 포토존에 기분 좋게 오른 임영웅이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그를 향해 기자들이 큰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포즈를 취하던 임영웅에게 기자들이 마스크를 벗어달라고 무턱대고 요구한 것이죠. 이에 잠시 하던 포즈를 멈춘 임영웅은 시상식 관계자가 있는 곳을 보며 마스크를 벗어야 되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어 그는 손가락으로 흔들며 안 벗어도 되는 거죠? 라고 확실히 확인하고는 마스크를 벗지 않고 행사를 이어갔습니다. 아마도 감염자 수가 생각보다 많이 증가한 요즘 상황을 고려한 그가 보인 행동에 수많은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했죠. 참고로 그의 이러한 영웅적인 행동에는 성향이 다른 모든 커뮤니티 할 것 없이 크게 환호했습니다. 우리는 영웅의 시대에 살고 있다. 얼마나 더 올라가려고 멋지네. 실력도 압도적이지만 인상이 너무 착하고 선해 보여서 좋음. 악인들은 절대 가질 수 없는 맑은 눈빛을 가졌음. 착하고 좋은 사람이 성공해서 너무 좋다. 임영웅의 영웅적인 모습들은 꼭 외부 시선을 의식하지 않은 평소 행실이라는 이야기가 많죠. 이처럼 한 월간지 기자는 항상 주변을 먼저 배려하는 임영웅의 미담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2020년 5월 미스터트롯 이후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임영웅이 부산 친구의 결혼식에 깜짝 축가를 부른 것이죠. 이때 그는 축가를 부탁받았을 때 미스터트롯 콘서트 때문에 못 온다고 했는데 코로나로 안 좋은 시기라 콘서트가 밀리는 바람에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됐다며 친구한테는 비밀로 하고 몰래 왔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기자는 임영웅이 힘든 시간을 겪었기에 좌절의 상황이 주는 무게가 얼마나 큰지 잘 안다고 설명했습니다. 누군가는 떨어져야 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참가하면서도 함께한 참가자들을 챙기는데 앞장섰다고 전했죠. 그 근거로 과거 미스터트롯에 참가했다 탈락한 이도진에게 가장 처음 유일하게 전화 걸어 위로의 마음을 전한 것도 임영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자신보다 타인을 더 생각하고 배려하는 그의 진짜 히어로 행동은 수없이 많은데요. 지난해 KBS 송년 특집으로 방송된 위 아 히어로 임영웅 당시 그는 노개런티로 출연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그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자는 기획 취지에 공감해 출연료를 받지 않은 것까지 많이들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쇼의 연출자에 따르면 임영웅이 저에게 책정될 수 있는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을 무대 설치와 무대를 만드는 스태프들에게 써줬으면 좋겠다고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정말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돈 문제는 쉽지 않은 결단이죠. 끝으로 최근 소름돋는 소식이 더해졌는데요. 임영웅의 몸값이 국민 MC 유재석을 넘어섰다는 업계 추정입니다. 최근 유튜브 백은영 기자의 뿅토크에 따르면 이미 방송사 대부분 임영웅에게 유재석보다 높은 그 이상의 출연료를 제시했다며 다만 임영웅의 예능적 감각을 방송에서 적합하게 녹여주고 노래도 간간히 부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나기는 쉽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유재석은 지상파 방송 출연료로 회당 1,000만에서 1,500만원, 종편, 케이블에선 회당 2,000만에서 2,500만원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죠. 과연 임영웅의 좋은 소식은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